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츠님과 교환한 물품이 왔어요. 짜잔, 이렇게 왔고요. 이렇게 섞인 주소 라벨지에 이렇게 주소 적어주셨, 적어주셨고, 이렇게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 네, 이렇게 왔고요. 그럼 꺼내볼게요. 네, 이렇게 왔는데요. 그럼 이거 먼저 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이렇게 쪽지가 왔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를 보내주셨는데 덤으로 이렇게 정국 오빠 폴라? 포카, 포카는 아닌 것 같고 폴라 같은 느낌인데 파츠님 도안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정국 오빠 폴라 이런 거를 덤으로 보내주셨어요. 그 다음으로 이제 본물품 엽서인데요. 범님 도안 보드 엽서인데 되게 예쁘죠, 이거. 제가 요날 데이터를, 요날 데이터 태영 오빠를 되게 좋아하는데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쁜데 이렇게 한번 꺼내볼까요? 이렇게 재질이 스타드림은 아닌 것 같고 팝셋? 누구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엽서 재질을 잘 몰라요. 여튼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파츠님 교환 후기였고요. 어, 되게 도안이 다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들었고, 여튼 오늘 교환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오늘도 짧은 후기 죄송합니다. 안녕.